케네디 대통령의 막내 동생인 에드워드 케네디는 천구백칠십이 년 사십 세의 나이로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지명전에 나섰다. 모든 여론이 그가 두 형의 유업을 계승할 것이라는데 호의적이었다. 그러나 불행의 여신은 그 역시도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았다. 이보다 앞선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케네디는 한 파티에서 이십팔 세의 코페치네와 함께 밤 열한 시에 먼저 파티장을 떠나 차를 몰고 다리를 건너다가 연못에 떨어져 그녀가 익사한 것이다. 문제는 혼자 현장을 빠져나온 그가 그녀의 시신이 발견되고 나서야 경찰에 신고한 것이었다. 케네디는 아무 조치 없이 현장을 떠난 죄로 징역 이 개월의 집행유예형을 선고받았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였으나 음주운전과 불륜관계는 부인하였다. 하지만 이 사건은 두고두고 그의 발목을 잡았다. 그의 석연치 않은 대응에 대한 언론의 비판은 이후 세 번에 걸친 민주당 대선 후보 지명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그는 매번 중도하차했다. 그는 이천구 년에 타계하여 형들 옆에 묻혔다.